아니.
허리 아프다니까.
너는 어떻게 오고?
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아이고.
됐어?
응.
편해요?
됐어.
편해?
아, 편하지.
어.
얼른 먹어라.
포크 없어도 돼, 포크? 포크 없어도 되냐고.
포크 없어도요. 맨 다리만 있네.
어?
맨 다리만 있어. 엄마도 안 와서 못 다 먹을 수 있는데 어떻게 했냐.
할머니 다 먹으면 되지.
내가 어떻게 다 먹어.
날개 꺼내줄게. 날개 해줄게.
날개가 어디 갔어.
해줄게.
응.
남자는 날개를 먹으면 안 돼, 할매?
응. 남자는 안 돼.
왜?
바람피.
무슨 바람?
<laughs> 각시바람.
진짜, 진짜 그런 게 있어?
<laughs> 응.
맛있어, 여기? 맛있지? 맛있지, 할머니?
응.
아, 속이 안 좋네, 계속. 계속 속이 안 좋아.
금방 익어서 뜨끈뜨끈한.
그러니까, 맛있지, 할머니? 방금 매워갖고 바로 앞인가 봐. 맛있네. 우리 할머니 목도 좋아요.
시장님 사줬어? 고맙습니다 해야지. 시장님 고맙습니다.
우리 너나님 고맙습니다.
그만해. 다 못 가니.
할머니가 신세대신데 치킨도 드시고. 도라이야? <laughs> 뭐 신세대라고 치킨 먹는 게 아니잖아요. 너보다 치킨을 먼저 먹어도 한참 전에 먼저 먹었겠다, 야, 할머니가.
나는
응?
바깥에서 방송으로 간다는 줄 알았더니 여기서 하는 거냐? 응.
맛있지?
응.
근데 치킨이 맛있더라고. 아, 내가 잠이 안 깨가지고요. 아니, 정신이 없어. 아, 해롱해롱거려. 야, 할머니가 오늘, 할머니가 저녁을 늦게 먹었지?
응?
저녁을 일찍 먹었나?
나?
어. 몇 시에 먹고 먹는 거야?
안 먹었지, 정신이, 그것이.
아까 핫도그 그거 뭐 조금 먹고 안 먹었지?
응. 그 우유가 밥 쫓겨 있더라고.
야, 그것도
그래서 그는 떠서
또 할머니가 밥 안 먹으면 잠을 못 자거든?
물 마셔서 먹었어.
할머니 드셔야 돼.
나는 가게에서 엄마가 밥 쫓겨 줄 줄 알았지.
망고 밥 먹고 왔죠. 좋지. 내가 아무리 망고를 정말 좋아해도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할매가 먼저지 망고가 먼저는 아니잖아. 왜 다 먹다 말어?
응?
먹다 마냐고.
뭐가 무수가 있냐?
할머니 치킨을 언제 처음 먹어봤어?
응?
몇 살 때 처음 먹어봤냐고.
이거?
어.
뭔 처먹어 밥나 먹지?
아니, 몇 살 때 처음 먹어봤냐고.
이거?
응.
모르지. 서울 왔던 게 이런 것도 먹지. 촌에서 살으면 이런 것을 못 가리.
내가 닦으려니까 그냥 먹어.
응?
내가 닦으려니까 그냥 드시라고.
응.
맛있지 여기? 껍질, 껍질.
너도 놓지 마.
껍질이라고.
응, 응.
껍질이라고, 껍질만. 아, 외할머니에요, 외할머니. <clears throat> 그냥 치킨 한 마리 먹어. 이거 싸. 이거 한 마리 이렇게 해가지고 10,000원이에요, 10,000원. 부어치킨이라고. 근데 난 맛있더라고. 싼 게 문제가 아니라 난 여기 맛있더라고. 아, 할머니랑 나랑 둘이 사는데 그럼 친하지. 친하죠, 당연히. 나도 껍질밖에 안 먹어요. 원래 껍질이, 야, 다 먹으면 껍질이 맛있지 않아요? 나는.
아이고, 껍데기도 많이 넣었는데 너 먹으라. 너도 껍데기 좋아하잖아.
나 여기 또 있어, 할머니.
어?
여기 또 있다고. 할머니 눈이 왜 그러냐고?
응?
할머니 눈이 왜 그래? 쪼그라들어서 그런지 나이 들어서.
눈물 나왔어서 그래요.
나이 들어갖고 눈이 처져서 그래, 이렇게. 아픈 게 아니고. 원래 혼자 살았었는데 이제 가끔 한 번씩 할머니랑 이렇게 같이 지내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른들이 이제 조금 내가 할머니 모시면 어른들이 좀 쉬니까 아예 이제 나랑 같이 살기로 했어. 목욕을 내가 좀 시켜드리는 게 좀 그래갖고 아주머니 좀 모시고. 내가 할머니 가슴은 보겠는데 <laughs> 아무리 내가 손자고 이래도 아, 할머니 목욕을 시켜드리긴 조금 좀 그렇더라고.
아, 할머니 살코기 안 먹어요.
뭐?
나도 껍질 좋아하고 할머니도 껍질 좋아하는데.
이 껍데기 아니요, 날개. 껍데기를 많이 준 게를 먹을 수가 있어?
할머니 껍질만 먹게 안 먹잖아.
그래.
껍질밖에 안 먹으면서 왜 나도 이상한 사람 만들어? 나 지금 안 씻어서 그래. 자고 일어나서. 나 이틀째 안 씻었어 지금. 오늘도 씻었으면 방송 못 켰을 거예요.
여기서 말하는 소리 다 알아듣기잖아.
할머니 보고 잘 먹는데 이게
응? 실장님들은 칭찬해야지.
우리 다 껍질밖에 안 먹어가지고. 이거 부어치킨이야. 10,000원. 맛있더라고. 염색해서 그래. 염색해서. 좀 더 줘? 좀 더 먹어. 맛있지 할매?
응?
맛있지?
응. 저희가 안 먹었던 게 맛있잖아.
응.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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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 뜨겁지? 아 존나 뜨겁네.
그게 그만해.
아 뜨거.
껍데기도 너무 많이 먹잖아.
할머니가 나이가 91세예요. 91세. 할머니 나이가 몇이요?
응?
나이가 몇이냐고.
아, 나 한 살.
내 거 단축 번호가 몇 번?
응?
내 거 단축 번호가 몇 번? 핸드폰 번호.
뭐?
내 거 단축 번호가 몇 번이냐고.
이야? 전화번호?
어.
1번 살짝 누르고 9번.
아줌마.
아줌마는 2번 살짝 누르고 꽉 누르면.
<laughs> 한 번 알려줬는데 다 기억하네.
<laughs> 하면 나는 가져주면 다 줘, 저런 것도.
이렇게 바사죠. 아 뜨거, 아우 씨발놈아, 아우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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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뜨거.
그만 놔요고.
다 먹어버려야지.
내가 그렇게 많이 먹어서 어쩌요.
여기 많잖아 아직도.
그만 먹어.
이건 다 먹어버려.
응?
여기 있는 건 다 먹어버리라고.
어쩌려고.
할매 빠마 시켜드린 거고 염색도 시켜드린 거예요.
엄마 왔으면은
예.
안 오는 게 비야.
응?
엄마 안 오는 게 없다고.
아, 엄마 왜 노상옥가 집에 가야지. 그 아빠는 뭔 죄야? 어?
응?
우리 아빠는 무슨 죄냐고.
<laughs> 그러니까 말이야.
어?
사람 주달라고 사람 죽겠어. 아이고.
이제 그만 울어. 이제.
응?
이제 그만 울라고. 내가 죽겠어 할매 울어가지고.
<laughs>
하루에 몇 번 우는 거야.
그래서 뭐 울지 말라고. <laughs> 전화 왔어.
할머니, 내가 어디가 제일 이뻐?
응?
얼굴이 제일 이쁘지?
어?
얼굴이 제일 이쁘지?
응.
어.
그저 그냥 앉는 것보다 모자 쓰면 더 이뻐.
할머니가 95세래. 자기네 할머니는. 팬클럽 가입 좀 해야겠다. 할머니가 왜 우냐고? 슬프니까 울지. 뭐 그냥 혼자 있으면 막 오만 생각이 다 드니까.
걔는 이런 거 안 줘버렸던 게 안 먹으려고 하는.
응? 망고는 밥 먹었어. 줬어. 내가 아까 줬잖아. 고기랑.
걔?
응.
그게 줬어?
내가 아까 줬잖아.
응. 어떻게 그만 놔. 나 그만 먹어.
내 거야! 내 거라고!
어, 너무 많아.
이거 하나만 더 먹어, 하나.
많이, 아이고,
그것만 먹으면 돼. 그것만 먹으면 돼. 내가 남은 거 다 먹을게.
아이고, 너무 많아요.
저녁밥 안 먹었잖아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할머니가 이쪽 귀가 안 들려가지고 말을 크게 해야 돼. 아, 할머니!
어?
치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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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야지. 치치 치치. 우리 치치님, 어?
실장님 나왔어?
어, 치치 최고 실장.
응.
응. 최고 실장님이 제일 조금 샀어.
<laughs>
어, 최고 실장님이 제일 조금 샀어. 최고 실장님은 좋은 저 친구는 실장, 최고 실장님. 너무 껍질만 드리지 말고 살 안 좋아하셔도 좀 드리세요. 오만 것을 다 참견하네 진짜. 할매 맨날 게장 먹지. 할매 맨날 밥, 점심 뭐 밥 뭐 먹어? 점심 반찬이 뭐야? 밥 반찬이.
어?
밥 반찬이 뭐냐고 맨날 먹는 반찬이.
반찬이? 게장,
양념게장, 파김치,
파지, 신건지, <laughs> 김치, 그거 먹지.
신근지, 또 김치, 도토리묵,
응, 국 끓이고.
국 끓이고 계란 후라이.
이제 계란 후라이 해줘야 아줌마들 오라.
그래요. 아, 오늘부터 이제 아줌마 오거든요. 할머니 밥 엄청 잘 드셔. 야, 우리 할머니한테 뭐라 하지 말고 네 어머니한테나 잘해라 이년아. 외할머니에요, 외할머니. 잔소리 하지 마, 잔소리. 내가 진짜 미안한데 우리 외할머니가 잔소리가 엄청 심해요. 잔소리가 대박이야. 아, 보면 알죠? 계속 닦는 거. 이제 좀 할머니가 나이가 있어서 그러는데 밥 한 톨도 남기는 걸 못 봐요, 원래. 그러니까 밥그릇에. 어렸을 때는 혼났어. 짜장면 먹고 짜장면 그릇 다 씻어가지고 내놓는 거 알죠? 약간 어르신들 보면 그러시는 분들 있잖아. 짜장면 그릇 싹 다 씻어갖고 내놓고.
아, 우리 할머니 휴지 무지하게 씁니다, 진짜로. 여러분들 휴지 많이 보내주신 거.
망고 주냐?
어?
망고.
망고? 할머니 발밑에 있어, 발밑에.
안 변해. 응.
할머니 발밑에 있다고. 움직이면 안 돼.
아이고, 이죠. 주지 마?
주면 안 돼.
주면 안 돼?
저 밥 먹었어. 아니, 노상 입을 몇 번을 닦는 거요?
응?
입을 몇 번을 닦냐고. 어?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하도 그 입을 닦은 게
입 헐벗어.
그 머스마가 배가지고는 아르바가 여기 있어. 배가지고는 밤낮 휴지 빼서 그냥 이렇게 한 번 닦고 내쓰고 한 번 닦고. <laughs>
입 무지하게 닦네 진짜. 좀 더 줄까 할머니? 느끼하지?
응?
근데 집에 콜라가 없는데 할머니? 콜라 먹어야 해?
응?
콜라 먹어야 하냐고.
콜라?
응.
콜라 먹어야요. 이거 먹었은 게.
그럼 또 여기 좀 있어. 슈퍼 금방 뛰어갔다 올게.
이거 나 안 먹고 이제 뒤다 놓고.
그러니까 여기 있으라고. 금방 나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.
너 먹어.
그러니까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여기 있으라고.
어.
망고 여기 발밑에 있으니까 조심해.
이거 먹자고 쓰고.
움직이지. 그러니까 여기 움직이지 말고 있으라고. 내가 갔다 오면 내가 치울라니까.
응.
여기 있어. 화장실 갔다 올게. 아씨, 나 3,000원밖에 없는데 족됐네. 우리 할머니 좀 잠깐 지켜봐줘 얘들아. 슈퍼 갔다 오게. 할머니 거기 있어.
어? 어.
화장실 갔다 올게.
나 꼼짝도 안 할게.
그러니까 화장실 갔다 올게.
응. 망고야. 망고 어딨냐? 망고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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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 이게 어디 갔는 거 없네. 그 줄란 게.
응, 망고야. 응, 망고야.
어디요? 내가 치운다니까. 냅둬. 잔액 부족, 잔액 부족. 아, 잔액 부족 떴어.
얼른 먹어.
어, 그러면 콜라.
다 먹었어.
어?
다 먹었다고.
다 먹었어?
응.
배불러? 어?
아이고, 배불러.
접시가 하나 다 먹었잖아.
어. 뭐라는 거야? 뭐가? 망고! 할매 망고 닭 줬어?
응?
망고 닭 줬냐고!
찌개 좋지.
내가 주지 말라 했잖아!
간장에서.
왜 주지 말라 했잖아!
응.
왜 줬어?
응?
왜 줬냐고!
왜?
망고 닭 주지 말라니까!
망고 주면 어쩌가지?
안 돼!
괜찮아, 찌개 줬죠.
지도 고기 먹는데 지 고기 먹는데 사람 먹는 거 자꾸 먹으면 피부병 걸려, 세리처럼. 세리 피부병 걸린 거 알지?
아, 응.
어. 어, 알았어.
안 줘.
알았어, 알았어.
먹으려고 밥을 많이 먹게. 아이고, 배불러. 너 마셔, 그럼. 딴
알았어.
나 배불러서 못 다 먹잖아.
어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됐어!
응?
됐다고.
응.
이제 가, 자, 할매.
이제 나 나와?
자라고. 아.
아이고, 나 나가야 하는데. 아이고, 나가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세상. 아이고. <laughs> 먹이주고, 보도마도 먹이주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아, 나 어지럽네. 아, 나 잔액 부족. 아, 할매!
응? 왜? 난 안 되네. <laughs> 아이고, 참. <laughs> 시에 때문에, 시에 때문에.
감사합니다. 예.
아이고, 나 <laughs> 시지로 와야지. 양지질 해야지.
양치질?
양질이 한다.
어, 양치질 해야지.
저번날 먹고 양지는 게 참 개운하고 좋더라고.
양치질 갖다 줘?
응?
갖다 주냐고.
아, 아니, 뭐를?
양지.
아니, 내가 가서 화장실 가서 한다고.
아, 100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.
네, 고맙습니다.